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. 지난 칠월 코스트코 울산점 조리실에서 일산화탄소가 누출돼 세 명이 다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. 코스트코 측에서는 아직 별도의 재발 방지 대책을 제시하거나 의견을 밝히지 않았습니다. 보도에 조희수 기자입니다.
코스트코 울산점입니다. 지난 칠월 조리실 식기세척기에서 일산화탄소가 누출됐습니다. 세 명이 입원하고 치료를 받았는데 별도 사고 원인 규명은 없었습니다. 당시 식당 운영을 중단했다가 슬그머니 재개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.
응급차에서 실려가신 거거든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사 측에서 그냥 그 식당을 열지만 않았을 뿐이지 하다못해 그 식당에서 조리하시는 분들께도 얘기하지 않았어요. 그냥 중단한다. 집에서 쉬어라.
노조 측은 즉시 병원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하지 않아 치료가 지연됐다며 수개월 전부터 가스 냄새가 나 조치를 요구했는데도 별다른 대응이 없었다고 비판했습니다. 코스트코는 지난해 혹서기에 카트 노동자가 숨지는 등 노동자 안전관리 부실로 국정감사에 대표가 소환됐는데 이번에 또 안전사고를 쉬쉬한 사실이 드러나 올해 국정감사에서도 여야 의원들의 집중적인 질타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. 코스트코 울산점 측은 중대재해 관련 조사를 마쳤다며 구체적인 입장 표명은 본사와 논의를 해야 할 부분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번 사건에 관한 입장을 듣기 위해 본사 측에도 연락을 시도했지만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조희수입니다.